시사자키 2부입니다. 매주 월요일 2부는 정치 토크로 꾸며드리고 있죠. 자, 오늘 모실 두 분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바른정당의 전지명 대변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두 분 전화상이지만 인사 좀 나누시고요.
네, 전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두 분의 토론의 주제는 문재인 대통령 취임 100일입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17일인데 100일에 대한 평가, 표창원 의원부터.
네, 지금 현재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18%, 80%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한마디로 그것이 다 표현해 준다고 생각되고요.
예.
무엇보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상당히 좀 편안한 마음으로 생활에 임하실 수 있다. 나라가 나라다워졌고 정상화되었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우선은 물론 이제 북한의 핵과 미사일 그 망동이 있긴 있지만 국방과 안보가 그 체계와 시스템이 자리 잡혀졌고요. 특히 국제관계, 외교에 있어서 우리 정상이 외국에서 인정받고 그리고 한국에 대한 국제관계를 주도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예.
경제도 이제 새로운 소득주도 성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특히 최근에 건강보험 개혁, 문재인 케어라고 불리고 있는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 서민들의 아픈 곳을 이제 하나하나 긁어주는 모습들이 많은 분들께서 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전지명 대변인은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뭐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이제 취임할 때 선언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국민 모두가 우리 대통령께서 잘할 것 같다는 기대감을 갖고 지난 100일을 지켜봤지만 그 기대가 반감되고 있다는 점에서 뭐 국정운영 평가를 하면은 긍정 반, 부정 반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네.
이 중에 이제 눈여겨볼 대목은 조금 전에 아까 표창원 의원님께서 국정 지지율이 평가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대통령에 대한 국정 지지율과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 개혁 정책들에 대한 찬성률이요 거의 비슷하게 70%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것은 외형상으로는 대통령께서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냉정한 현실론적 관점에서 보면 그 개혁 정책들이 비현실적인 그 포퓰리즘적인 그런 요소가 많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평가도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가장 포퓰리즘적인 부정적 평가가 되는 개혁 정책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가령 지금 건강 보험 우리가 건강보험 그 확장,
보장성 확대. 예.
예, 그 부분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파리 부동산 대책하고 그다음에 부자 증세 등 어떻든 지금 경제 정책에 대해서 복지 정책 그런 부분에서 포퓰리즘적인 요소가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표창원 의원, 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근데 저는 뭐 동의할 수 없는 것이요. 우선은 건강보험 개혁 부분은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실 보장성 60%에서 70%로 이제 상향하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미용이나 성형 등을 제외한 건강과 생명과 관련된 의료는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것인데, 이러한 말씀은 지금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을 포함한 모든 야당들이 다 약속하셨던 내용들이에요.
네네.
예.
네네.
그 부분을 이제 실천을 처음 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에 대해서 사실 좀 포퓰리즘적이다라고 비판하시는 것은 동의하기 어렵고요. 물론 이제 재원 마련의 어려운 부분을 같이 고민해 주는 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파리 부동산 대책 역시 지금 오히려 국민들께서는 환영하고 계시고, 물론 지금 갭 투자라고 하죠. 일부 전세 끼고 구매하셨다가 지금 곤란한 입장에 처해 있으신 분들, 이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그 당시의 어떤 의도나 이런 부분에 어쩔 수 없었던 부분들을 감안한 조금 그 지원이 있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는 부동산을 그런 투기 대상으로 삼는 어떤 풍조가 개선되는 효과가 분명히 있죠.
예. 예. 예.
아, 네. 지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어떤 개혁 정책의 그 방향은 맞습니다.
전지명 대변인.
맞고, 그런데 그 정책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 재원 조달 대책이 없다기보다는 미비하다는 점에서는 우려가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미비하다. 예. 건강보험 보장성 확대 방향은 동의하나 재원 조달 방안이 미비하다. 표창원 의원.
네, 그 부분이 이제 제가 감사드리는 야당의 지적이고 비판입니다. 같이 고민해야 할 부분이고요.
네.
현재 건강보험 적립금액 사용하고요. 그리고 정부 지원, 법정 지원이죠. 이 부분으로 상당 부분이 현재 그 70%까지 확대하면서 충분히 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분명한 것은 한 2년 정도 내지 3년 정도 전문가들의 평에 분석에 의하면 지나고 나면 아무래도 건강보험료율 인상의 필요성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들은 이제 말씀들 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 부분은 지금 당장 올리는 것은 아무래도 서민들께 부담이 가기 때문에 2, 3년 정도 운영을 하다 보면 민간 사보험에 드는 지출 그리고 비보험에 드는 의료 지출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고 또 오히려 보완이 되면서
네.
예.
건강보험료율 인상에 대한 국민적인 순응과 합의가 마련될 것이다라고 보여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아마 계속 논의를 하시고 야당에서도 계속 지적 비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전지명 대변인 한 말씀 더 해보시죠.
네, 네. 뭐 저도 뭐 지금 예, 그 원칙적으로 제가 우리가 그런 개혁 정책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뭐 기재부에서 지난 3월에 그 발표한 걸 보면은 그 건강보험 그 우리가 적립금이 예, 아마 얼마 가지 않아서 아마 고갈될 것이라는 이런 어떤 전망을 내놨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네. 표창원 의원.
네, 그 부분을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이고요. 그래서 적립금은 현재로서는 30% 정도씩 적립이 돼서 많이 그 여유가 있는 부분인데
네네.
예.
이걸 이제 보장성 확대를 통해서 계속 사용해 나가게 되면 당연히 소진이 되겠죠.
예, 예.
그래서 소진되는 기한이 한 3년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 후에는 이제 보험료를 좀 올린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얻는다.
그렇죠.
이 말씀. 네.
그렇죠. 한 2년 정도부터는 분명히 그 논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지명, 네. 전지명 대변인. 예.
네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지금 어떤 고령화, 우리가 좀 고령화 돼가는 사회에서 결국은 인구 감소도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뭐랄까, 지금 그 보험료율, 현재 보험료율 가지고는 앞으로 이 감당이 안 될 것 같다는 이런 전망도 우리 전문가의 어떤 전문가 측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
예. 예, 예. 예, 그건 뭐 표창원 의원께서도 그러니까 인상 필요성은 동의를 하셨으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거를 여야가 이제 같이 어느 정도 어떻게 인상해 갈 것인지를 같이 협의해 보자. 이제 그런 얘기인 거죠.
네네.
네. 꼭 한 가지 전지명 대변인 아까 언급하셨던 것 가운데 부자 증세라는 표현 쓰셨는데 그 대목은 바른정당 입장이 어떻습니까?
부자증세, 네.
우리가 법인세 인상 부분요, 그 부분은 동의를 하고, 우리가 다른 우리가 소득세, 그 고소득자에 대한 어떤 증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건 우리가 조금 시기적으로, 그건 우리가 조금, 다시 한번 검토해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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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법인세는 찬성하는데 고소득자 소득세 인상을 반대하시는 이유는 뭐죠?
지금 우리가 조세 부분에 대해서는 그게 지금, 형평성 논리에도 맞지 않고, 결국은 어떤 조세 정의 차원에서도 맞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 예. 표창원 의원 어떻게 보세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저는 반대하고 싶은데요. 아마 바른정당의 당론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종구 의원께서 연소득 2천만 원 이상인 국민 모두에게 소득세 인상을 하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많은 그 서민들께서 불안과 좀 분노 표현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조세 정의라는 것은 소득과 재산이 있는 곳 그리고 매매가 있는 곳에 세금이 매겨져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많이 버는 분이 많이 부담을 함으로써 우리 자본주의가 건강하게 돌아가도록 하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내세운 것은 연소득 3억에서 5억 사이 구간을 지금 2% 소득세율 인상을 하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5억 이상에 대해서 또 구간을 신설해서 2% 인상을 하면 연 3조 4천에서 8천억 정도의 추가 세수 확 가능하고요.
예, 예.
이것이 서민들의 그 의료보험 보장성 확대 등에 사용된다면 부자들에 대한 사회적 존경심이 일어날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우리 사회의 자본주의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세법 개정 같은 것이 다가올 정기국회에서 여야가 충분히 합의를 이뤄내야 할 과제니까 세부적인 토론 앞으로
네.
네네.
좀 더 이어가도록 하고, 오늘 정치토크의 두 번째 주제로 이제 내일이 이제 바로
네.
아, 네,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광복절이고요. 아, 예, 전지명 대변인 말씀해 보세요.
네네. 아니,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종교인 과세 시행이, 종교인 그 과세 그 시행이 내년 1월 1일부터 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왜 유예를 하려고 합니까?
예. 그렇죠.
소득 있는 곳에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되는데,
저희는 유예가 아니고요. 저희는 아니요. 예, 저희 그 더불어민주당이나 청와대나 기획재정부 정부는 그대로 시행합니다.
네.
이미 2년 유예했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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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네. 네.
예, 일부 의원들이 유예하자라는 법안을 낸 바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또 그 법안에 서명했다가도 빠지기도 하고 했으니까 그건 이제 쟁점이 안 될 것 같고요.
네.
자,
네, 저희는 5분밖에 아니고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15분. 네, 바른정당이 더 많으시죠.
알겠습니다.
예.
네네.
전지명 대변인께 발언 기회를 드리면서 지금 이제 북핵 위기 상황인데 내일 있을 광복절 기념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메시지를 더 내놓는 것이 필요한지 전지명 대변인부터 말씀해 보시죠.
아, 네네. 그, 뭐, 물론 국정 전반에 대한 뭐 구상을 뭐 이렇게 밝히시겠지만은, 지금이 안보 위기 상황인 만큼 우선 그 국민적 불안감을 덜 수 있고, 또 실현 가능한 새로운 카드의 그 대북 메시지가 반드시 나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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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표창원 의원 한 말씀 하시죠.
네, 아마 말씀하신 그런 대북 메시지가 나올 것 같고요. 현재 평화라는 것이 가장 핵심 아니겠습니까?
예.
한반도 비핵화는 결국 평화를 통해서 통일과 우리 한민족의 번영으로 나아가자라는 것이니까요.
예.
지금 북한이 오판을 해서 핵이나 미사일을 자꾸 개발을 하고 그것으로 자신들을 지키겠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에 대해서 미국은 또 강한 그 응징의 언어들을 내어놓고 있고요. 그 결과는 결국 우리 주가 하락이라든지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북한 리스크 이런 효과가 나타나니까 이번 8.15 메시지를 통해서 북한에 강하게 우리 민족 전체의 광복과 독립을 생각을 하면서 번영을 해서 핵과 미사일 등 군사적 도발을 중단하고 평화 번영으로 나와라.
예. 네.
이러한 메시지가 가장 강하게 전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전지명 대변인, 지금 문재인 정부의 취임 후 남북 관계에 대한 대북 정책 그리고 그 한미 간의 어떤 그 또 북핵 문제에 대한 어떤 대비책, 어떤 점은 좀 긍정적이고 어떤 점은 부정적인가요?
네, 뭐 이제 우리가 한미 관계는 우리가 악화될 것이라는 그런 이제 좀 우려도 있었지만은 다행히 뭐 어떤 그 한미 양국이 어떤 우리가 공조를 해서 지금 좀 여러 가지 우리 국민들에게 안심을 시키고 있는 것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하지만은 대북 정책 면에서 보면은 결국은 우리가 김정은 체제에서는 북핵과 미사일 절대 포기하지 않을 텐데 지금은 좀 과거식의 그런 어떤 대북 정책으로 이런 지금 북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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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북 정책엔 좀 문제가 있다. 표창원 의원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 뭐 걱정해 주시고 비판해 주시는 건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되고요. 다만 지금 북한이 문제인 것이지 대통령이나 정부가 문제인 것은 아니거든요. 이것은
예.
네.
좀 명확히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느 때보다도 야당도 우리 한반도의 전쟁 방지, 평화, 북핵 미사일 등의 억제, 특히 국제 공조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주도가 되면서 유엔과 국제사회와 함께 북한을 압박하는 그 노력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예. 예.
이 부분은 좀 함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네. 물론 그렇지만은 뭐 지금 우리의 어떤 대북 어떤 그 지금 정책에는 문제가 없고 북한의 문제라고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런 지금 북핵 사태, 이 위중한 이 사태를 사실 이제 만든 것은 과거 사실 우리가 국민의 정부나 참여정부의 그런 대북 정책의 책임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어떻든 지금은 이 상태로 만약에 몇 년이 더 간다 하면은 북한은 핵 보유국 지위를 가질 수 있을 테고, 그렇게 되면 결국 남북 분단은 영원히 고착화될 것이고, 뭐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은 자칫 그 북핵 인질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대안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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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의원 한 말씀만.
네, 우선 북핵과 미사일 등의 개발은 참여정부하고 국민의 정부 때는 가장 약화됐었고요. 북핵 스스로가 국제원자력기구 IAEA의 사찰도 받았고 핵동결 폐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후에 오히려 이명박 박근혜 정권 9년 동안 북한이 계속 핵과 미사일 개발을 간 것 아닙니까?
예.
거기 그 사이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은 입으로는 강경 대응 발언을 쏟아냈었지만 뒤에서는 결국은 방산 비리라든지 국방의 와해라든지 한미 공조의 약화라든지 한중 관계의 왔다리 갔다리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오히려 문제를 약화시켜 왔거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이걸 바로 잡는 상황이 됐으니까요.
예.
우리 함께 좀 노력을 해서 한반도 평화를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네.
대북 정책에 있어서 대화 우선, 대화 위주냐 아니면 강경 위주냐에 있어서는 분명한 인식 차이를 좀 보여주셨는데 오늘 일단 여기까지 두 분의 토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원 의원, 전지명 대변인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네.